2021년 1월 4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12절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1장에서 요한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밝혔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며 속죄의 어린 양이시며 그 예언된 메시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2장부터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사건을 통해서 증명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죠. 이 이야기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이야기죠. 매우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뭐 그런 일이 있었대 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이 이야기를 가장 첫 번째 등장시킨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매우 정교하게 잘 짜여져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물론 다른 복음서들도 마찬가지죠. 복음서는 결코 역사적인 서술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전해진 것이 아닙니다. 복음서는 하나의 설교로 독자들에게 무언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가령 마태는 초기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교육할 목적으로 마태복음을 썼고, 마가는 임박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당장 일어나 복음을 전한 목적으로 마가복음을 썼으며, 누가복음은 이방 선교를 위한 목적으로 사도행전과 함께 쓰여졌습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은 어떤 목적으로 써졌을까요? 우리는 다른 복음서들보다 그 의도를 쉽게 알 수 있는데요. 그것은 요한이 직접 이 복음서를 쓴 목적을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20장 30절과 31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을 쓴 목적은 분명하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미 1장을 읽은 우리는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요한은 이 주제를 향해 계속 가고 있죠. 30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오직 이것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표적들 중에 요한이 선택한 표적은 단 7가지입니다. 요한은 7가지 표적만 선별했죠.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표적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표적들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은 표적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우리는 놀라운 일에 보통 표적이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대신 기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그런데 요한복음만은 표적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기적은 미라클이고 표적은 사인입니다. 사인은 실체가 아니죠. 그것이 가리키는 실체는 따로 있습니다. 500m 전방에 교회를 가리키는 signboard가 설치되어 있다면 signboard가 교회는 아니죠. Signboard가 가리키는 교회는 따로 있습니다. 사인은 그저 가리키는 역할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표적도 바로 그런 용도죠. 요한은 결코 기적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기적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표적, 즉 사인이라는 단어를 쓴 것이고 그 표적이 드러내고 있는 것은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의 사인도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야기를 마치고 정리하면서 요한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 표적으로 예수님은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의 영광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1장 14절에서 봤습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예수님의 영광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입니다. 예수님은 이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낸 것이죠. 그리고 이 영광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그래서 요한은 이 사건을 읽는 우리에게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을 촉구하고 있죠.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도 예수를 받아들이고 영생을 얻어라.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다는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깨닫게 하는 것일까요? 요한은 수많은 예수님의 기적 중에 왜 하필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맨 첫 번째 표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혼인잔치는 이스라엘의 미래적 구원을 이야기할 때 구약성경에서 자주 사용하는 상징입니다. 호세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완전한 결합, 즉 궁극적인 구원의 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날을 혼인하는 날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사야도 이런 예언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마찬가지로 미래에 일어날 완전한 구원의 날을 결혼하는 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당신의 구원의 일을 혼인잔치 자리에서 시작하십니다. 이것은 분명한 암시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미래적 구원의 혼인잔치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지나친 해석이 아닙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직접 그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마가복음 2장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활동하시는 그 시간이 바로 신랑과 결합된 시간, 궁극적 구원의 시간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혼인잔치는 궁극적인 구원의 시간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상의 혼인잔치에는 부족한 것이 있었죠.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포도주는 잔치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결국 이 결핍을 채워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결핍을 채우시는 방식은 무엇인가요? 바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이죠. 혼인잔치의 완성은 물이 아닙니다. 물은 그저 혼인잔치 집에 들어가기 위하여 손을 씻고 발을 씻는 절차에 불과하죠. 6절의 말씀처럼 물은 정결 예식을 위해 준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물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이라고 할 수 있죠. 율법을 따라 우리의 몸을 씻는 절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로는 혼인잔치의 결핍을 채울 수 없습니다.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 물로는 불가능하죠. 율법으로는 궁극적인 구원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당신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물로 할 수 없는 것을 포도주로 하십니다. 물로는 완성할 수 없는 혼인잔치를 포도주로 완성하십니다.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행위라면 포도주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구원을 완성시키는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로는 불가능한 구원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의 시대는 가고 은혜의 시대가 왔다는 것. 이제는 홀로 괴로워하던 죄인의 몸부림의 시대는 가고 하나님과의 혼인을 통한 완전한 결합의 시대가 왔다는 것. 요한은 지금 예수님의 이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강력한 첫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일하심으로 자칫 불평과 불만으로 끝날 수 있었던 혼인잔치가 모든 사람들의 만족과 기쁨 가운데 막을 내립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때문이죠. 만일 우리가 궁극적 미래의 완전한 구원의 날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보혈의 은혜 때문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결핍을 채우실 수 있는 분, 우리의 영적 허기를 채우실 수 있는 분, 우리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미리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마지막 미래의 천국 혼인잔치까지 또 이끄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분의 손을 붙잡고 천국의 잔치자리를 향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저의 결핍을 채우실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율법으로도 양심으로도 선행으로도 참여할 수 없는 천국 잔치자리에 주님이 흘리신 보혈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영적인 허기를 채우시며 메마른 삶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우리의 마음을 포도주가 넘치는 기쁨으로 채우실 줄 믿습니다. 주님을 제 삶 가운데 모심으로 주님께서 완성하신 천국이 지금 제 안에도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